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유앤아이케어입니다. 오늘은 국내 인력난을 해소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비자, 바로 이칠 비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칠 비자는 특정 전문 분야 외국인에게 발급되는 비자로 국내 기업의 인력난을 덜어주고 외국인에게는 한국에서 전문적인 경력을 쌓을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칠 비자는 단순 노무직을 제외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필요로 하는 직종에 종사하려는 외국인에게 발급됩니다. 예를 들어 아이티, 기계설비, 조선, 해양 플랜트, 자동차 산업 및 기타 산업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이 비자를 통해 한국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이칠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해당 분야의 전문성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하며 관련 학위나 경력, 자격증 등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칠 비자의 가장 큰 장점은 국내 기업이 필요로 하는 전문 인력을 적시에 수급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는 기업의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외국인 근로자에게는 한국에서 전문적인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이칠 비자는 다른 비자에 비해 비교적 장기간 체류가 가능하며 가족 동반도 허용되어 안정적인 한국 생활을 지원합니다. 하지만 이칠 비자를 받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고용회사의 자격 요건을 충족해야 하며 외국인의 전문성을 객관적으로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비자 발급 심사 과정에서 면밀한 검토가 이루어지므로 관련 서류를 꼼꼼하게 준비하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전 내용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명확한 답을 제시합니다. 대한민국 산업 현장의 경쟁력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기술력이 아닌 바로 그 기술을 다룰 사람입니다. 하지만 숙련된 전문 인력의 빈자리는 점점 커지고 복잡한 해외 채용 절차는 시간과 비용만 낭비하게 합니다. 우리의 미션은 단순한 인력 중개가 아닌 기업과 인재의 동반 성장을 이끄는 글로벌 에이치알 플랫폼이 되는 것입니다. 다년간 준비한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다양한 분야에서 즉시 투입 가능한 검증된 실력을 갖춘 인재를 연결합니다. 먼저 다국가 전문 인재 풀을 통해 기량 테스트와 평판 조회로 실력을 검증합니다. 두 번째, 기업과 매칭된 인력이 국내로 취업할 수 있도록 이칠 비자 등 복잡한 행정 절차를 완벽하게 대행합니다. 세 번째, 기업에 보다 쉽게 정착할 수 있도록 주거, 통신, 기업 문화 등을 지원하여 근로자의 조기 이탈을 방지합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모니터링과 성과 관리를 통해 인재의 장기 근속을 유도합니다. 기업의 인력난 해소와 행정, 안정적인 정착까지 기업의 경쟁력 강화를 위한 가장 책임감 있는 선택. 지금 바로 주식회사 유앤아이케어의 전문가와 상담하시고 미래를 위한 핵심 인재를 확보하세요.